안녕하세요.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9시 뉴스. 네, 오늘 12월 3일 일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구티비는 일요일도 계속됩니다. 어제부터 오늘까지 있었던 보도 내용, 그러니까 미디어에 난 내용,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들이 보내주신 아주 따뜻한 사연, 또 기적 같은 일들을 다 모아서 우리 오구티비 구독자님들에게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어제 뜨거웠던 일들이 있었죠. 네, 어제 MMA, 우리 임영웅님이 MMA 가서 2관왕을 차지했는데 조금 아쉽다. 아, 투표는 열심히 했는데 본상도 못하고 일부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아, 사정을 알고 보니까 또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네, 그 내용도 제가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따끈따끈한 SNS에 올라온 우리 임영웅님 관련되는 사진들이 몇 장 있는데 오늘은 사인이 눈에 딱 띄었습니다. 바로 이 사인이었습니다. 김정혜님, 임영웅 건행. 이게 어떤 사인인가 봤더니만요, 2023년 11월 25일 대구 중콘 임영웅 친필 사인 받음. 제가 11월 24일 날 대구를 갔다 왔으니까 그 두 번째 날이네요. 두 번째 날 우리 김정혜 님이 임영웅님으로부터 사인을 받았다는데 사인 받는 모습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야, 아마 이분인가 봐요. 이런 일이 또 얼마나 이렇게, 이야, 대단하시죠? 여기 보니까 임영웅 사인 내 소원 영원히 간직할게 안 될까? 웅콘 18번째 이분인 것 같은데, 야, 이런 또 일이 있으셨네요. 그런데 내용을 보니까 조금 이해가 됩니다. 임영웅 스페이스에 사연이 당첨되셨다고 합니다. 스페이스에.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은 임영웅님이 콘서트를 하면서 중간에 그 팬님들이 보내주신 사연 중에서 3개 내지 4개를 읽어줍니다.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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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틀려요. 이거는. 그때 그때 그때죠. 그날 들어오신 우리 영웅시대 분들 가운데서 사연을 보내신 분, 스페이스에 보내신 분들 중에서 당첨되신 분인데 그것이 사연을 보낸 것이 당첨이 됐던가 봅니다. 두 번째 당첨이래요. 와, 대박.
이번엔 만들어간 플랜카드 덕인지 내 이름을 적힌 친필 사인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이름. 그 이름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정혜님. 와, 김정혜님. 근데 애자 쓸 때 이게 또 아이냐 어이냐 갖고 조금 더 헷갈릴 수 있지 않습니까? 여기 보니까 이름에 애가 아이냐고 물어볼 때 동그란 표정 최고 귀여웠다. 사인해주는 동안 코앞에서 바라보는데 극락이 따로 없다. 진짜 심장 터져 쓰러지는 줄 알았다고 합니다. 와, 오늘부터 사인펜도 받으셨나 봐요. 그래서 사인펜과 함께 이 사인 가보로 아마 누구나 이거 받으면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 부럽다. 네, 이분. 그렇죠? 네, 이런 행운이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도 네, 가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부산 콘서트 가시는 분들, 네, 이제 오늘이 12월 3일, 12월 8일 날, 네, 8일 날, 네, 그렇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부산 콘서트는 또 어떻게 진행이 될까 궁금해집니다. 네, 아마 대구 콘서트를 보신 분들은 오히려 서울 콘서트보다 더 감동스러웠고 더 텐션이 높았고 더 그래서 더 괜찮았다. 예, 음향도 좋고 다 좋았다라고 많이들 합니다. 부산도 그런 이야기가 나올 거라고 저도 믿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소식 가운데는 네, 오늘 제가 우리 영웅님 스케줄표를 갔더니만은 네, 오늘은 다가오는 스케줄만 있네요. 다가오는 스케줄 12월 8일, 9일, 10일 부산 콘서트 스케줄표가 지금 나와 있는데, 아, 투표가 없죠? 네, 그런데 보니까 저희 우리 물망초 꿈님께서 요걸 보내주셨습니다. 후주팬 투표가 지금 진행이 되는가 봅니다. 여기 보니까는 후주팬은 트위터에 가입한 후에 투표가 가능해요. 모두가 영어지만 임영웅 이름은 눈에 얼른 들어오네요. 요건 뭐 그죠? LIM, YOUNG, WOONG 임영웅 딱 들어오죠. 이거는요. 아무리 다 좌우에 영어가 붙어도 임영웅 이름 들어오죠. 임영웅이 많이 앞서가고 있어 정말 다행이네요. 투표 방식은 점점 어려워지니까 속상하고 머리가 쥐가 날 것 같다고 하는데, 에구 휴즈팬 이렇게 보내왔습니다. 보니까 투표하기, Vote now, 현재 투표가 진행 중인데, 우리 영웅님의 67.9%로 지금 압도적으로 1위를 달리고는 있는데, 투표가 또 진행된다니까 괜히 긴장됩니다. 네. 공식 팬카페에 들어가면은 자세하게 이 투표 독려하시는 분들이 자세하게 해놓으셨는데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또 우리 물망초의 꿈님께서 또 자세하게 올려주실 거라 이렇게 믿고 좀 기다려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우선 중요한 거는 트위터에 옛날 트위터고 지금 X라 그럽니다. X에 가입한 뒤에 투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아시겠죠? 네. 자, 우리 또 뉴스에 들어가기 전에 요거 하나 더 알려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인천의 뽀꾸미님이라고 구독자님께서 저한테 이런 글을 보내오셨습니다. 기적 같은 일들, 잊지 못할 그날의 행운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요. 예, 내용을 읽어보니까 이렇습니다. 오구티비님 안녕하세요. 대구 마콘 다녀와서 잊지 못할 그날의 행운을 생각하면서 글을 올립니다. 19역 32열이었어요. 19역이면은 아래쪽 플로어 쪽이네요. 그죠? 플로어 쪽에. 좌석을 확인한 후에 아, 오늘 잘하면 영웅님 손터치 할 수 있겠다. 아마 우리 팬님들은 임영웅님의 미래 동선까지를 딱 계산합니다. 그죠? 할 수 있겠다 했는데 진짜 영웅님이 오는 거예요. 그 줄에 있던 분들과 끌어안고 난리가 났죠. 네, 대박. 그런데 또 생각지도 못한 퇴근길 버스 정류장에서 일어났습니다. 누군가 야, 영웅님이다 하는 순간 떡하니 임영웅님 차가 눈앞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버스 정류장에서 지금 버스 타려고 기다렸는데 그 앞에 임영웅님 차가 가다가 막혀서 섰던 겁니다. 이런 행운이 순간 수고했어요. 세 번 혼자 말하듯이 했는데 영웅님이 엄지척 해주시면서 나도 엄지척을 했더니 경례까지, 건행까지 대구의 마콘 그날의 감동은 잊지 못할 것 같다. 그렇게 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이런 일이 벌어지면은 잊을 수가 없죠. 네. 행운이 막 따라옵니다. 이런 날 아, 저 같으면 또 혹시 그 뭐죠? 그 로또 복권을 한번 사야 된다 하는 마음은 들 거예요. 근데 복권 하나를 살 데가 없어갖고 또 못 사죠. 네. <laughs> 저도 사야 될 일이 몇 번 있었는데, 예, 현장, 예, 정작 복권을 못 찾아서 못 샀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이, 예, 오늘 아침에 저희 구독자님들이 보내주셨습니다. 자, 이제 뉴스로 넘어갈까요? 네. 어젯밤에 있었던 것들을 좀 정리해서, 네, 말씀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스타뉴스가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문한식 기자님이 잘 정리했네요. MMA 2023 2관왕 영웅시대의 수상의 영광을 돌리겠다라고 어제 얘기를 했죠. 네, 참 우리 수상소감의 멘트도, 예, 세계 최고입니다. 세계 최고. 멜론뮤직 어워즈에서 MMA 탑10하고 또 밀리언스 탑10 2관왕을 받았습니다. 어제. 대상도 좀 받고 했어야 되는데, 팬들 말씀을 쭉 들어보니까는 임영웅님이 올해는 디지털 앨범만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소위 말하면 피지컬 앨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앨범이 없다 보니까 이게 점수 반영이 약하다고 합니다. 디지털 앨범은. 그러다 보니까 수상을 좀 숫자적으로는 좀 부족한데, 아마 내년쯤에 2집 앨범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아마 또 한편으로는 우리 영웅님이 피지컬 앨범을 발매하게 되면 또 팬님들이 또 많이 여러 가지 힘들 수도 있고 해서 아마 한 해 걸러서 내년쯤에 멋진 앨범으로 다시 팬들을 찾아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가 됩니다. 아마 내년 우리 임영웅이 보면 내년 내후년에 더 지금 상승을 타야 되니까 그렇지 않을까 싶은데, 예, 피지컬 앨범만 나왔더라면 한 5관왕 했을 겁니다. 근데 피지컬 앨범이 안 나오다 보니까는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요즘 뭐 걸그룹들이 대부분이 여기 지금 막 뉴진스가 5관왕하고 아이브가 2연속 대상하고 하는 게 이게 이 걸그룹 4세대 걸그룹들이 이번에 앨범이 나오다 보니까는 이렇게 상을 많이 받게 됐다라는 얘기랍니다. 예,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 네. 아무튼 네, 우리 임영웅님이 MMA 탑10과 밀리언스 탑10에 2관왕을 한 다음에 인사말을 이렇게 했었죠. 네.
제가 올해 멜론뮤직 어워즈에서 수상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다면서 영웅시대 덕분에 많은 걸 이룰 수 있는 한 해였다. 영웅시대 분들께 이 수상의 영광을 돌리겠다. 그렇죠. 사실은 우리 영웅님 팬님들이 열심히 스밍해주고 또 투표해준 결과이긴 한데, 그래도 또 영웅님 이렇게 영웅시대 분들에게 수상의 영광을 돌리겠다고 했습니다. 2023년 잘 마무리하시고 건행 이렇게 인사를 했는데요. 어제 저한테 이미지를 보내주신 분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동영상으로 미리 촬영해서 현장에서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덕분에 제가 많은 것을 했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와, 이 인천의 그 아레나 이 콘서트장이 콘서트 전용 이 공간이다 보니까 그런지 이 가운데 무대가 있고 사방으로 관객이 앉을 수가 있고, 그리고 중간에 가운데 또 이렇게 멋진 이 큰 대형 전광판들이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지난번 서울 우리 저기 체조 경기장을 보는 듯한 이런 모습이 연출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잘 보니까는 와, 여기서 조만간에 공연을 한번 했으면은 정말로 멋있을 것 같아요. 이러는 가운데 지금 이 공연 무대는 여기거든요. 여기서 공연을 하고 여기서 지금 이렇게 시상식도 여기서 하고 하는데, 어제 이 무대를 통해서 임영웅님의 뮤직비디오가 나왔죠. 이걸 지켜보던 현장에 있는 젊은 팬들이 깜짝 놀라서 우와, 미쳤다. 예? 진짜 임영웅 멋있다. 이런 말이 막 쏟아졌습니다. 네. 여러분도 뭐 우리 이 뮤직비디오 많이 보셨지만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같이 보니까, 다른 팬분들이 같이 보니까 더 기분이 좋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어제 아무튼 이 뮤직비디오가 현장을 발칵 뒤집어 놨다라는 사실, 현장에서 보내주시는 분들이 저한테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아, 진짜 현장 갔더라면 더 자랑스러웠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님 보내주신 분 중에 이분 모닝와이드에 나왔던 요분 있죠, 요분. 예, 이분이 희견향님인데 이 댁이 희견향님 댁입니다. 예, 근데 뭐죠? 오픈하우스를 끝나고 나서 저한테 감사의 편지가 하나 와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보내왔습니다. 오구님 본업이 바쁘다 보니까는 정신이 없어서 인사가 늦었네요. 네, 지금 우리 희계랑님이 대구에서 양품점을 운영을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오구님 덕분에 참 겪어보지도 못해, 처음 겪어보는 문화도 참여해보고, 네, 오픈하우스 이야기입니다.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로 연결되어서 너무나 많은 변화와 아름다운 문화에 휩싸여서 행복한 비명을 지르며 날마다 감동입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이렇게 경상도 분들이 이렇게 더짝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네. 저는 오래전부터 홀트아동복지, 월드비전, 캄보디아 우물파기, 또 초중고 목교학교를 짓고 개교까지 작은 힘이나마 보탬이 되어 오다가 임영웅님을 알고 쪽방촌 어르신들 도시락 봉사에도 힘을 보태고, 서울에 그 서울역 뒤편에 있는 쪽방촌 봉사에 후원도 하고 계시군요. 20여 년 전에 장기 기증도 하고 몸도 정신도 건강히 잘 관리하면서 욕심은 다 내려놓고 살고 있습니다. 나는 가난으로 살고 나라는 부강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살고 계시다고 합니다. 선한 영향력이 널리 널리 퍼져서 나가기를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임영웅님 최고 가수, 노래는 1등, 마음 따뜻하고 인성 바르고 착한 사람을 응원하게 되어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모두 한마음이지? 네. 그렇죠, 여러분? 우리 희계랑님과 한마음이죠? <laughs> 네. 저는 이렇게 한마음이지요가 나오는데 한마음이지요 나오시네요. 막상 오픈하우스를 열고 보니까 집안의 흉사까지 뒷일이 더 커져서 몸이 두 개라도 모자랐지만은 그러나 잘해서 헤쳐나가서 쓰담쓰담 합니다. 이분이 이 오픈하우스를 하신다고 하고 준비를 쭉 하시다가 가족 중에 한 분이 돌아가시는 일이 친척 중에 그 바로 3일 전에, 3일 전인가? 그래갖고 거기 갔다가 오느라고 정신이 없었다고 합니다. 네. 아주 바쁘게 지금 지나갔던가 봅니다. 네. 거긴 또 안 갈 수가 없고요. 그래서 준비된 건 있고, 네. 그래서 참 까딱 잘못하면 날짜가 콘서트랑 겹칠 수 있었는데 안 겹쳐서 다행이라고 합니다. 그런 일이 있었고요. 이렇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왔습니다. 보니까 그때 이 희계랑님 댁에 거주 주무시고 가셨던 분들이 모두 5분이라고 합니다. 금요일날 그러니까 3분, 토요일날 2분, 이렇게 5분인데, 그래서 이분까지, 희계랑님까지 6분이 되겠죠. 이제 6분이 6남매 이렇게 해서 단톡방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단톡방에서 많은 사연들을 주고받으면서 또 우정을 쌓아가면서 이렇게 행복하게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 오픈하우스 하고 나서 더 그 수고로움을 많은 분들이 격려해주고 위로해주는데 진짜로 더 기분 좋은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가 봅니다. 네. 요 중에서 제가 요번 양귀비님 영상은 제가 오늘 오후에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너무 재밌어요, 사연이. 네. 그건 이따가 말씀을 드리고요. 네. 자, 뉴스 한번 볼까요? 또 한번. 네. 어제 이런 일이 있었고요. 지금 이 4세대 여자 아이돌 애들이 4세대라고 합니다. 얘네들이 막 휩쓸었어요. 뉴진스, 이관왕, 아이브, 올해 앨범상, 뭐 어쩌니 저쩌니. 이 틈에서 우리 임영웅님이 그나마 버티고 있는 겁니다. 누구 덕분에? 영웅시대 덕분에. 그렇죠? 그래서 더 멋있습니다. 자, 사랑은 늘 도망가 편곡 버전이 400만 불 기록했네요. 이게 임영웅님 노래가 나가고 사랑은 늘 도망가가 나가고 나서 그 다음에 또 편곡이 돼갖고 한번 또 했는 영상인데 이게 또 400만 뷰를 넘어섰고요. 네. 자작곡 모래알갱이가 2천만 뷰를 돌파했다. 2024년도에도 이 열기를 이어가겠죠? 여러분, 그렇죠? 아마 충분히 이어갈 거라고, 예, 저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 그렇게 될 거라고 보고요. 네. 자, 우리 영웅님의 사인하는 모습. 오구티비한테도 사인 한번 언제 오면 받아야 되겠는데 기회가 올라나 모르겠습니다. 이런 행운이 와야죠. 사실은. 네, 행운이죠. 뭐 행운이고, 나라를 구해야 되는데 제가 전생에 나라를 구하지 못했나 봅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네, 임영웅 뉴스만 골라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9시 뉴스. 네, 가만히 있어봐요. 지금이 막 8시가 되려고 하는데 요거까지 보고 맞춰야 되겠네요. 아, 그렇지. 우리 임영웅님의 네, 오늘 차트, 멜론 차트. 자, 저도 보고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습니다. 요걸 늘 못 전해주니까. 자, 구독자 여러분, 네, 3분 남아서 조금 다른 얘기 좀 해야 되겠네요. 구독자 여러분, 네, 행복하시죠? 아마 그러실 거라고 봅니다. 많은 분들이 또 여러분들 얼굴만 보고도 얼굴이 폈다고 하시죠? 네, 저도 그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예, 제 친구들을 만나고 오래간만에 이렇게 적적해서 이제 소주 한잔 먹으러 가서 동창들 만나보면요. 와, 나보고 진짜 너 얼굴 폈다. 무슨 일이 있냐? 이렇게 묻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다 우리 임영웅 덕분 아닙니까? 예, 임영웅 유튜브하고 이렇게 콘서트 갔다 오고 에너지 받고 뭐 이러다 보니까 얼굴이 펴집니다. 그리고 또 펴지는 것뿐만 아니라 얼굴이 밝아진대요. <laughs> 그래서 많은 친구분들이 놀랍다. 그러면서 그래요? 임영웅이 진짜 대단하더라. 근데 가만히 얘기하는 거 보면은 저 또래 친구들 중에서도 야, 임영웅 노래 진짜 잘하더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막 우리 남자들이라서 그런지 막 이렇게 콘서트장 가고 이러는 건 잘 못하는데 노래를 들어보니까 너무 잘하더라. 야, 진짜 이런 얘기들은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모님들이 열심히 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아마 야, 임영웅 덕분에 진짜 많이들 좋아졌을 겁니다. 네. <laughs> 제가 조금 있다가 오늘 오후에 이분 거 영상 올려드렸죠. 네, 이분이 누구냐면은 양귀비님이라고 하시는 분인데, 와, 진짜 LA도 다녀오시고 콘서트란 콘서트는 다 가신대요. 근데 보니까는 티켓이 없어도 가신대요, 이분이. 그냥 가시는 거예요, 가시는 거예요. 늘 짐을 싸고 있다고 합니다. 짐을. 아, 이런 얘기들인데 조금 이따가 오후 4시에 제가 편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네. 자, 영웅님의 오늘 멜론 차트 좀 볼까요? 그렇죠. 멜론 차트 Do or Die 8시 딱 됐습니다. 네. 요것도 보여드려야지 그냥 깔끔하게. 네. 잠깐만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네, 여기다가. 네. 늘 우리 팬님들이 이걸 보내주시는데, 제가 요거를 안 보여드리면 안 되죠. 내가 요걸 보여드리고, 네, 어디로 가더라도, 네. 자, 지금 오늘 아침입니다. 2023년도 12월 3일 오전 8시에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Do or Die, 사랑은 늘 도망가, 모래알갱이, 우리들의 블루스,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무지개, 런던보이, 이제 나만 믿어요. 그 다음에 폴라로이드, 인생찬가, 아버지, 아비앙또, 연애편지까지. 그 다음에 요즘 걸그룹 르세라핌, 에스파, 어제 상 받은 에스파, 정국, 아이브 이렇게 순서가 있습니다. 와, 멋진 결과. 진짜 영웅시대 여러분 최고! 네. 지금 멜론 차트였습니다. 멜론 차트에 12월 3일 오전 8시 현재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자, 임영웅, 예. 대단하다. 대단하다. 그죠? 여러 가지 영향력 면에서도 대단하고 또 이렇게 영웅시대가 이렇게 활동하는 것 면에서도 대단하고, 그죠? 임영웅 띄우고 대단하다. 건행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안 누르신 분 꼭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